낭만 보존의 법칙.
정말 몸치구나.
오늘 눈이 좀 많이 온다 그래서 집에 있기 뭐하다 보니까 충청도 괴산에 눈 좀 지려 밟으려 가고 있지. 오늘은 뭐 텐트를 피거나 할 건 아니고 그냥 무시동 히터가 있으니까 차에서 한번 자보려고. 내 키보다는 조금 작은데 웅크리고 자긴 해야 되는데 그냥 뭐 집에 있어봐야 잡생각이나 들고 하니까 밖에 나왔지. 면접도 보고 붙기는 했는데 마음에 들지 않아서 오지 말라고 한 곳은 단 한 곳도 없었는데 좀 환경이 열악하다 그래야 될까? 환경이 좀 열악해서 뭐 내가 배울 때 생각하면 뭐 그때 그 시절의 환경을 하고 있으니까 내가 배울 때 그 시절의 환경 그거 못하는 거 아니긴 하지만 할 수 있는데 변하지 않은 것을 들어가서 또 그렇게 고달프게 또 하느니 차라리 좀 기다려볼까. 안 간다 하진 않고 명절 조금 있으면 구정이기 때문에 구정 때까지는 좀 생각을 해보겠다고 했지. 뭐 정말 갈 곳이 없으면 가야겠지. 근데 환경이 정말 <laughs> 열악하더라고. 정말 환경이 열악해서 진짜 못할 건 아닌데 할 수는 있는데 그게 더러워서 안 하고 피하진 않는 일이긴 하지만 또 그렇게 또 다시 해야 된다는 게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좀 기다려 보기로 했어. 잘못된 건 아니니까. 그래도 오라는 데가 있으니 얼마나 다행이야. 이 전염병 시국에도 남들은 직장을 구하려고 난린데 내가 퇴짜를 놓을 망정 갈 곳은 있다라는 게 참 행복하지. 며칠 전에 한 3일 됐나? 3, 4일 됐을 거야. 3, 4일 전에 친구를 만나고 왔어. 한 20년 넘은 친구지. 근데 20년 넘은 친구인데 왜 자기를 피하냐고 하더라고. 나는 솔직히 피한 적은 없거든. 전화가 때 마침 안 받았고 뭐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 전화 왔었는데 잊어 깜빡하고 나중에 또 오겠지 뭐 <laughs> 이러고 하다 보니까 굳이 지가 필요하면 또 전화하겠지 이러고서 뭐 하다 보니까 뭐 전화를 온 거는 알고는 있었는데 나도 그때 당시에는 또 까먹고 서로 그러다 보니까 오해는 좀 있더라고. 근데 취향이 비슷하지 않아서 굳이 뭐 가까이 가고 싶은 취향은 아니었거든. 이게 뭐냐면 어렸을 때도 말이야, 이게 워낙 독특하다 보니까 너 왜 이렇게 독특하니, 같이 어울려서 놀자, 좀 이런 주의였어. 네가 이상한 거다. 뭐 그 친구가 그런 건 아닌데 그 친구 주위에 있는 애들이 나한테 다 그랬지. 아, 너 네가 이상한 거다. 왜 같이 어울려서 안 놀고 왜 혼자 따로 그렇게 그러니 어울려서 같이 놀아라, 놀자 그랬는데, 아무리 친구라 그래도 코드가 안 맞는 거 뭐 어떡하겠어. 안 맞으면 안 맞나 보다. 나는 그랬거든. 가까이 가지 않았을 뿐이야. 서로 취향이 안 맞는데 야 우리 친구 하자 그러면서 코드를 굳이 맞출 필요는 없잖아. 서로가 필요할 때 그냥 도움을 주는 정도? 나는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 근데 그 친구는 그게 아니었나 봐. 좀 같이 좀 어울렸으면 좋겠고 술 한잔 먹었으면 좋겠고 이랬었던 모양이더라고. 나는 그냥 어렸을 때 놀던 코드가 뭐 사람을 미워하거나 그런 건 아니었거든. 서로 노는 취향도 달랐고 연애하는 취향도 달랐고 운동하는 취향도 달랐고 사람을 만나는 취향도 좀 달랐고 오락 게임하는 취향도 달랐고 다 달랐는데 뭐를 맞추냐고. 맞출 수 있는 공통분모가 없잖아. 그래서 뭐 성인이 된 다음엔 뭐 이래저래 뭐 결혼식이다 장례식이다 뭐 그냥 가다가 뭐 있으면 만나고 술 먹는다 그러면 만나고 보기는 해서 누가 누구다라는 건 알지만 코드가 안 맞는 친구들하고 어울리진 않았거든. 근데 섭섭하다 서운하다 하더라고. 그래서 미안해. 근데 <laughs> 그건 변하진 않을 것 같아. 굳이 코드가 맞지도 않는데, 그걸 굳이 막 맞춰가면서, 아니 도움이 필요하면 불러. 언제든지 환영해. 근데 굳이 여직 안 맞았던 코드를 이제 와서 20년이 지난 시점에 와서 맞추겠다고 하는 것도 좀 우습잖아. 난 나대로의 색깔이 있는데 또 맞춰도 또 이상해. 내가 워낙 뭐라 그래야 될까, 색깔이 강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그 친구들을 만나고 왔어. 근데 한 친구야 뭐 오래됐고, 근데 친구들을 만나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나라는 사람이 굉장히 나쁜 놈이더라고. 어떻게 됐냐면 그렇게 이제 한동안 연락이 안 돼서 화가 났던 친구가 원래는 이제 여자를 소개시켜 주려고 했었대. 여자를 소개시켜 주려고 했었는데 그 여자가 나쁜 남자를 좋아하는 스타일이었대. 나쁜 남자를 좋아하는 스타일이니까 생각나는 게 나더라는 거야. 근데 얘는 나쁜 남자 스타일은 아니고 나쁜 놈이라고 그러더라고, 친구들이. 응? 넌 나쁜 놈이었어. 너 그런 얘기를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또 연애사가 나오더라고. 연애사가 나오는데 너는 연애할 때 지 맘에 안 들면 친구들한테 안 보여준다라는 거야. 그건 사실이거든. 딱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공개 연애를 한 적이 별로 없어. 친구들한테 이렇게 아, 내 여자친구야 그러고 보여준 게 손가락에 꼽거든. 왜냐면 연애는 한 거는 사실인데 뭔가 뭐 좀 나한테 뭔가 부족한 것 같아. 근데 내가 예측에 아, 헤어질 거다라고 단정 짓는 건 아닌데 얼마 오래 못 만날 것 같다 얘는, 이런 생각이 들면 맞춰볼 때까지는 그냥 입을 다물고 있는 거거든. 그냥 흘러가는 대로. 굳이 안 보여주려고 도망다니는 건 아니고, 굳이 왜 친구라고 해도 매일 보는 거 아니잖아. 뭐 1년에 한 번 볼 때도 있고 2년에 한 번 볼 때도 있는데 그 친구들을 불러내서 보여주지 않는다라는 거야. 뭐 굳이 뭐 안 보여줘도 될 것 같으면 굳이 보여주진 않았지. 근데 그러다 보면 아니나 다를까 오래 가지는 않더라고. 뭐 일부러 그런 건 아니긴 한데 오래 가지는 않으니까 보여준 적이 없었어. 그랬더니 나보고 나쁜 놈이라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 그렇다고 뭐 그 여자들을 만날 때 되게 안이하게 하진 않았어. 할 땐 확실히 하거든. 확실히 하는데 그런 건 좀 있었지. 좀 미흡한 거를 서로 이렇게 보완하려고 노력은 했지만 뜯어고칠 수 없는 것들이 있더라고. 뭐 뜯어고치려고 하지는 않았어. 왜냐면 어차피 내 마음속으로 아, 저건 저 사람을 바꿀 수가 없어. 저 사람을 바꿀 수 없다면 그냥 뭐 연애로 좋게 해야 되겠다. 연애를 하면서 뭐 못해줄 것도 없거든. 잘해줘야 배우는 거야. 잘해줘야. 뭔가를 연애하는 법을 배우고 싶으면 잘해줘야 돼. 그래야 배워. 뭐든지 간에. 그래야 후회가 없고. 난 그래서 그냥 과거에 만났던 사람들 그렇게 후회하지 않아. 내가 그때도 친구들 만나서 얘기했어. 내가 만약에 그때 니들이 아는 그때 내가 결혼을 했다면 나도 너같이 이혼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 왜냐면 그때는 나쁜 남자였거든. 진짜 내가 생각을 해도 그냥 강인한 남성성 뭐 이런 거? 그때는 시대적 배경으로 강한 남자가 인기였거든.
그때는 강했어. 근데 요즘은 부드러운 남자가 인기지. 때로는 강했다가 때로는 부드러웠다가 이게 변한다라는 게 쉽지는 않은데, 어렸을 때는 젊은 패기에 강했었고 지금은 나이가 먹으니까 자연적으로 유해지더라고. 강했던 세상에 살다가 지금은 부드러워야 하는 세상을 살고 있으니까 나도 어려워. 너희들은 어떤 세상을 살지 모르겠는데 생각해봐. 20대 때는 혈기왕성하고 카리스마 있고 나쁜 놈이었는지 나쁜 남자였는지는 보는 사람마다 생각하기 나름인데, 친구들이 나를 생각했을 때는 아, 누군가 나쁜 남자 스타일을 좋아하면 쟤 라고 기억을 하고 있다라는 거야. 그럼 분명히 나쁜 남자였던 건 맞거든. 나쁜 놈이 됐든 간에 그만큼 강인한 이미지를 갖고 있었다라는 거지. 나이가 먹으면서 그런 강인한 이미지는 다 툴툴 털어버리고 이렇게 이제 헤벨레 하고 다니지. 눈이 온다고 동네 강아지 마냥 또 차를 끌고 지금 괴산에 가고 있어. 20년이 넘은 친구들을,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지. 학교 같은 동창은 아니긴 한데 학교 다닐 때 만난 학교 친구들이지. 20년이 넘은 친구들을 만나면서 또 생각이 들더라고. 또 20년 후에는 얘네들이 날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또 재밌어지더라고. 친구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20년 전에 내 얘기를 하는데, 아, 그땐 그랬지. 근데 얘네들이 나를 그렇게까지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그런 사람으로. 근데 걔네들이 나를 뭘 어떻게 생각하든 난 개의치 않거든. 왜냐면 난 나만의 색깔이 있고, 그냥 남이 나를 생각한다라는 게 그냥 추억으로, 뭐라고 하든지, 왜 내가 밥을 빌어먹고 사는 것도 아니고, 돈을 꿔달라는 것도 아니고, 그들의 시각으로 그들이 나를 바라보는 거잖아. 그래서 걔네들이 나한테 욕을 해도 한 장의 추억일 뿐이야. 욕을 한다고 그래서 달라질 건 없거든. 왜냐면 색깔이 강하다 보니까. 예전엔 그랬어. 확실히 확고한 나만의 색깔이 있으니까 안 어울리려고 그랬던 건 아니고 안 맞는데 거길 굳이 끼어들어서 나 따시키지 말고 같이 껴줘, 난 이러지 않았거든. 그냥 내가 따라고 그래야 되나? 어차피 혼자 노는 거니까 어울려 놀지 못하고 그냥 코드가 맞는 사람끼리 그냥 같이 노는 거지. 안 맞는 거를 갖다 굳이 맞춰서 놀아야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서, 내가 왕따였다고 하더라도 나는 만족해. 왕따면 어때? 내 색깔. 그 어렸을 때 그 신념이 여지 커서 나라는 사람을 만들었기 때문에 후회하지 않아. 나만의 색깔을 갖고 나만의 철학을 담아내고 있으니까 친구들이 나를 뭐라고 보든 에휴 저 또라이 라고 생각을 한다고 해도 아무렇지 않거든. 왜 10인 10색이잖아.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하는 게 왜 틀리다고 하냐고. 인정을 해주면 되잖아. 네, 내 주위에서도 그런 인정해주는 게 별로 없어. 아직까지 내 또래 친구들 중에서는 왜 그러고 사니? 라고 말을 하는 친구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그렇다고 뭐 내 대신 돈 벌어줄 거 아니고 내 인생 대신 책임져 줄 거 아닌데 왜 그들이 뭐라고 하는지가 궁금해. 그냥 한 장의 추억, 가끔 만나서 뭐 이렇게 오징어 씹듯이 내 이야기를 한번 해서 씹을 수 있는 씹을거리, 수다거리가 생기잖아. 난 그걸로 만족하거든. 3일 전에 친구들을 만나서 재밌게 이야기하고 점심 먹고 커피 한잔 먹고 왔지. 너희들이 성장하는 과정 중에서 친구도 사귀게 되고 연애도 하게 되고 또 훗날 또 친구들을 만나서 이런 추억들을 얘기하는 날이 또 올 거야. 근데 어떤 사람이 돼 있을지는 지금 너희가 사는 이 순간, 이 순간순간이 쌓여서 너희들의 미래가 되는 거야. 내 미래, 내 과거, 나는 과거지만 내 또 앞으로 20년 후의 미래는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겠는데, 내 과거는 내 친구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고 20년 후에 또 내 미래는 어떻게 될지 나도 모르지. 그렇다고 흐지부지 살진 않아. 그 친구들은 지금 또 육아를 하느라고 엄청 힘들어하고 있지. 나는 뭐 피하려고 한 건 아니고 그냥 뭐라 그래야 되지? 기회는 있었는데 그 기회를 선택하지 않았어. 일부러 그건 피한 건 아니고 뭐라 그래야 될까? 마음에 드는 사람? 뭐 그런 걸 못 만나다 보니까 굳이 사람을 막 만나려고 쫓아다니지 않았고, 뭐 사람을 만나러 쫓아다니는 시간에 그냥 나 좋은 거 하자. 내 좋은 거 하다 보면 언젠간 뭐 생기겠지. 못하면 말고. 뭐 감나무에 까치밥처럼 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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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급차가 지나가시네.
너희들은 더 살기 힘든 세상을 살 거야. 나보다 어떻게 보면 더 작은 세상 속에서 살아야 될 수도 있어. 같이 놀고 같이 어울려 놀던 친구들, 하다못해 나의 부모님도 나를 잘 이해 못하는데 너희들이 태어났다면 너희들이 나를 또 이해할 수 있겠니? 나 또한 너희들을 잘 이해할 수 없을 거야. 그 격차가 크니까. 이해해달라고 하면은 이해해주겠니? 그냥 다름을 인정하고, 아, 저렇구나 하는 거지. 안 그래? 너무 틀렸다고 너무 몰아세우지 마. 다름을 인정해줘. 인정해주면 너만의 색깔을 찾는 경우도 있을 거야. 왜냐면 그 중에서도 보고 배우는 것들이 있거든, 분명히. 나는 많이 그랬어. 좀 막말로 해서 어렸을 때 17, 8살, 6살, 16살 이때, 그때 당시 본드 불고 하는 친구들이 있었거든. 근데 그 본드 부는 친구들을 뭐라 그래야 될까, 그냥 인사는 하고 다녔어. 그 친구들하고 그냥 인사는, 본드를 불던가 말던가. 아이, 지금은 연락 하나도 안 돼, 그런 친구들. 지가 본드를 불겠다는데 너 내가 불지 말아라 한다고 그거 안 부는 거 아니고, 그렇게 많이 괴로웠나 보지. 나도 집이 그렇게 평탄치 않았는데, 평탄치 않은 거를 그런 식으로 표출한다고 해서 해결이 되진 않거든. 나도 그때 당시에 열심히 아르바이트 하고 있었고, 짬을 내서 놀러 나온 거고, 놀려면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또 아르바이트를 해야 됐고, 학교 등록금을 내라고 부모님이 하진 않았지만 그 등록금 이외의 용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네가 놀고 싶으면 네가 벌어서 써! 이런 마인드이셨기 때문에 내가 놀기 위해선, 사람을 만나기 위해선, 연애를 하기 위해선 아르바이트를 해야 했었어. 아르바이트를 하다 보니까 나는 바쁘게 살고, 그 하루 주말을 짬을 내서 아르바이트를 쉬는 날 놀러를 가서 즐기다 오는 건데, 당연히 본드 부는 게 안 좋지. 멍하니 있어가지고 그게 뭐가 좋겠어. 내가 본드는 불어보지 않았지만 업무적으로 휘발성 냄새는 많이 맡거든. 예를 들어 신나 냄새도 좀 이렇게 확 까인데 좀 있는 경우도 있고, 신나 냄새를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많이 맡으면 멍하거든. 그 멍한 게 뭐가 좋다고 그렇게들 본드를 불었는지 그때 당시에 알 수는 없지만, 괴로웠으니까 부럽겠지. 너희들도 괴롭다고 그런 것들을 해봐야 달라지는 건 없어. 똑같이 피폐해. 차라리 맑은 정신으로 이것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지, 내가 어디까지 주저앉으면 좀 스트레스를 덜 받을 것인지 한번 생각을 해봐. 다 움켜쥐려고 하니까 당연히 여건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 가족 중에 누군가 아파서 한도 끝도 없이 갖다 메워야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 그런 경우를 배제하고 그냥 평범하게 내가 어디까지 주저앉고 욕심을 덜 부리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 중에서 덜 스트레스를 받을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 오늘은 이상한 얘기를 많이 했네. 3일 전에 친구들 만나고 온 것들을 요약해서 얘기를 했어. 친구들 만나면서 했던 얘기들, 그들이 나를 기억하고 있는 내 모습, 이제 지금의 나는 많이 달라졌다라는 거지. 근데도 나쁜 남자 좋아하는 스타일을 또 소개시켜 주려고 하더라고요. 아직까지 그 나쁜 남자 스타일을 못 버렸나 봐. 친구들이 보기에는. <laughs> 친구들이 보기에는 아직까지 나쁜 남자 스타일을 못 버려서 또 소개시켜 주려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나쁜 남자 <laughs> 스타일을 좋아하니까 내가 생각이 났대. 근데 나 옛날처럼 그렇게 나쁜 남자 스타일을 못 하겠는데, 아직까지 또 걔네들 이미지엔 그러니까 뭐 어떡하겠어. 옛날에는 정말 싫음 마라 그러고 그냥 쿨하게 했는데, 지금은 그게 잘 안 돼. 아니야, 아직까지 나쁜 놈 맞다. 나쁜 놈인 것 같다. 내가 생각해도. 잘하는 친구들에 비하면 아직 멀었지 뭐. 그 잘하는 친구들을 보고 있자면 나는 그냥 새 발의 피지. 그 친구들을 보고 배우긴 했는데 완전히 내 걸로 못 만들어가지고 아직 나쁜 남자 맞아? 응. 아니라고 부인해봐야 뭐 하겠어. 나쁜 놈이 갑자기 개가 천선하는 것도 아니고. 오늘 눈이 와서 눈을 보려고 놀러 가고 있어. 혼자 시간 좀 보낼까 하고. 집에 있어봐야 방구석에서 뒹굴뒹굴 거리니까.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laughs> 알았어.
네. 다음에 조금 크면 이쁜 거 많이 찍어준다 그래.
예!
고추한테.
와빠빠!
신나요! 해.
네! 이름은 장준이다. 상도슈퍼맨! 안녕하세요, 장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오.